천일 번 오른쪽 꺾은 선 그래프는 두 놀이기구 A, B를 모두 체험한 열, 손님 열두 명의 만족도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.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그랬습니다. A 한번 보면 일 점 일 명, 만족도 이 점이 세 명, 삼 점이 네 명, 사 점이 두 명, 오 점이 두 명 이렇게 되죠. 그럼 B를 보면 파란 꺾은 선 그래프요. 일 점이 세 명, 이 점이 두 명, 삼 점이 한 명, 사 점이 네 명, 오 점이 두 명이죠. 자, 이것을 가지고 풀어보겠습니다. 두 놀이기구의 만족도의 중앙값은 같다. 중앙값은 모든 자료를 큰 것, 작은 것 사라지게 만들어서 남는 걸 갖고 하면 돼요. 위에 네 개, 아래 네 개, 삼. 그럼 여기는 중앙값 삼입니다. 위에 다섯 개, 다섯 개. 그럼 사하고 삼이 남죠? 그럼 삼 점 오가 돼요. 중앙값 다르죠? 니은 놀이기구 B의 만족도의 최빈값은 사 점이다. 어, 맞죠? 디귿 두 놀이기구 중 A의 만족도의 평균이 더 높다. 평균을 구하라는 얘기죠. 그러면 다 더해야 됩니다. 그래서 십이로 나눠야 되는데 일, 육, 십이, 팔, 십 이걸 다 더하면 칠, 십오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일, 이, 삼은 육, 삼, 사, 십이, 사, 이, 팔, 오, 이, 십. 그러면 십팔, 삼, 십팔, 삼십, 삼십칠이죠. 이것을 십이로 나눠야 됩니다. 자, B도 다 더해 보겠습니다. 딱 안 떨어져서요. 지금 한번 다시 계산해 본 겁니다. 삼, 이거 이 두 개 넣으면 사, 삼, 사, 사, 십육, 오, 이십. 그럼 이걸 다 더하면 십, 이십, 삼십육. 삼십육을 십이로 나누면 이쪽이 큰 거죠. 그러면 A의 만족도의 평균이 더 높다. 맞네요. 정답은 니은 디귿입니다.